Hello everyone. Welcome back to STES. Science, Technology, Economy, Strategy 등을 고민하는 곳입니다. 캐나다의 그 베이 두 노드 그 프로젝트, 거기가 처음 시작할 때의 매장량보다 2배 정도로 그 매장량이 늘어난 걸로 공식 발표됐습니다. 에퀴노르의 FPSO 프로젝트가 더욱 탄력받을 것 같아서 요거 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이 베이 두 노드 oil field는 뉴파운드랜드의 세인트 존스에서 북동쪽 500km 해상인데 에퀴노르가 2013년 처음 발견했고 그 후 계속 탐사해서 2014년, 16년, 20년 이렇게 계속 추가 발견되고 있습니다. 2월 3일 금요일 이 지역 관할하는 그 offshore industry 규제기관인데 The Canada Newfoundland and Labrador Offshore Petroleum Board, 굉장히 길죠. 그래서 줄여서 C-NLOPB 이렇게 말하는데 그 규제관청입니다. 여기서 아주 중요한 발표를 했습니다. 그 웹사이트에서 제가 캡처한 거 확인 같이 하겠습니다. 여기서 뭘 하나 발표를 제시를 했는데 A significant discovery license, 그 확인증이라는 거 이런 개념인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공식적으로 매장량을 확인했다는 그런 그 증서인 것 같습니다. 예? 어느 지역인가? For 그러니까 Cappahayden K67, 즉 줄여서 그냥 간편하게 K67이라는 어떤 그 지역의 확인 매장량을 공식적으로 인정해 준다는 겁니다. 요 K67 지역이 어딘가? 베이두 노드에 인접한 곳인데 2020년에 그 두 군데를 추가로 발견했는데 그 중에 한 곳이라는 겁니다. 그게 K67인데 여기에서 일종의 그 매장량을 확인해 주는, 공식적으로 확인해 주겠다 이런 내용입니다. 라이선스라는 용어에 그런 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K67 매장량을 3억 8,500만 배럴로 이제 추정을 했는데 이게 그 베이두 노드의 추정치가 4억 700만 배럴이니까 이것과 거의 비슷한 규모 아닙니까? 그렇죠? 이게 추가로 새로 확인됐다는 겁니다. 여기에다가 이전에 발견된 곳이 세 곳이 더 있다는 겁니다. 저기 2014년, 16년 이렇게 계속 발견되었다고 했으니까요. 그 세 곳이 바로 그 미젠이라는 곳 1억 200만 배럴, 그러니까 버카리우 지역 4,500만 배럴, 하푼 지역 4천만 배럴, 이거 다 합하면 9억 7,900만 배럴로 이제 늘어나게 됐다는 겁니다. 원래 추정했던 4.7억 배럴의 두 배가 넘는 규모 아닙니까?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인가? 바로 그 인근에 2012년에 엑손 모빌한테 허가된 그 헤브론 그 필드가 있습니다. 거기는 7억 배럴이었습니다. 그것보다도 훨씬 그 규모가 커져 버리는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이 말은 원래는 엑손이 하는 헤브론 지역보다도 그 베이두 노드가 더 적은 곳이었는데 이제는 더 커졌다 이런 뜻 아닙니까? 그렇죠? 그래서 헤브론 오일 필드도 그 구글 사진에서 보시면은 세인트 존스 남동쪽 340km입니다. 그러니까 베이두 노드가 해안에서 훨씬 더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. 뭐 이렇게 정리를 하고요. 이거는 베이두 노드 프로젝트의 경제적 가치가 2배가량 증가했다. 즉 헤브론보다도 훨씬 더 큰 그 오일 필드가 되어버렸다. 이런 뜻 아닙니까? 그래서 이거는 상당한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. CBS 그 보도가 에퀴노르와 BP 캐나다가 추진하는 저 프로젝트 추진이 탄력받을 것이다. 이렇게 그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. 에너지 NL이라고 그 에너지 NL 거기 약간 그 찾아서 제가 캡처 둔 게 있습니다. 예, 참고하시고요. 에너지 NL의 그 CEO라는 분이 저 지역 매장량 엄청 많을 거다. 원래 발표된 것보다 엄청 많을 거다. 그런 어떤 그 추측만 무성했는데 이게 사실로 드러났다. 예? 프로젝트의 성공 기회를 확 높일 것 같다. 이렇게 아주 그 좋아하는 그런 내용도 같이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 쟁점은 이런 것 같습니다. 에퀴노르하고 지방정부 간에 로열티 등을 포함해서 뭔가 어떤 그 협상이 타결이 돼야 합니다. 네? 지방정부한테 뭘, 그 에퀴노르는 저 지역을 개발해서 이제 이익을 얻으니까 그중 일부를 지방정부, 캐나다 연방정부에 뭘 돈을 내야 될 거 아닙니까? 이 협상이 이제 잘 마무리돼야 되는데 협상 타결 전에 저 매장량이 확 늘어나 버렸으니까 에퀴노르 입장에서는 뜯길 돈이 좀 늘어나지 않겠습니까? <laughs> 이게 지금 쟁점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그 협상이 매우 신중하게 진행 중이다. 이렇게 저기 그 CBC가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그 캐나다 에너지 장관 말도 소개를 하는데 좋은 소식이지만 달라질 것은 없다. 예? 그래서 이 처음보다 매장량 추정치가 증가한 것은 에퀴노르와 지방정부 어느 쪽이 그 협상력을 더 크게 될지 그런 거는 말하지 않는데 하여튼 중요한 거는 양자한테 모두 중요하다 이겁니다. 에퀴노르하고 지방정부. 예. 그래서 가령 지방정부 같으면은 22년에 중앙정부에 로비를 엄청 했다는 겁니다. 이 프로젝트 환경영향평가 통과시켜 달라고 로비를 엄청 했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지방정부도 저게 통과돼야지. 에퀴노르가 저기에서 비즈니스를 해야지 돈이 생기니까요. <laughs> 그래서 그래서 결국 그 환경 영향 평가는 대략 9개월 전 22년 4월에 승인이 됐죠. 그래서 이제 이전 영상에서 여러 번 봤는데 이 승인에 반대하는 환경단체들이 지금 소송도 내고 막 그러고 있다는 겁니다. 예. 그래서 환경부 장관 입장에서는 자기 일생 중에 가장 그 결정하기 힘든 결정을 내렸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여러 가지 얘기도 이전 영상에서 그 말씀을 드린 것이 있죠. 그리고 반드시 이 프로젝트를 할 때 탄소 중립 실현돼야 한다. 탄소 중립 2050 이 목표 실현돼야 한다. 이것이 조건이다. 이런 식으로 강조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에퀴노르는 그거는 걱정하지 마라 이러고 있죠. 캐나다에서 탄소 배출 가장 낮은 방식으로 저 프로젝트 운영할 거다. 이렇게 지금 공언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뭔가 뭐 대책이 있으리라고 봅니다. 그래서 지금은 이제 중앙정부 입장도 지방정부가 이 프로젝트에서 베이 두 노드 프로젝트에서 최대 혜택을 얻어낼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노력을 하겠다는 겁니다. 매장량 늘어나면은 에퀴노르에게서 받아내야 하는 돈도 하여튼 더 많아질 것이니까 이 점을 두고 지금 시소 게임이 벌어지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. <laughs> 예? 그래서 아주 재밌는 내용이 그 CBS 고 기사에 나와 있는 부분인데 에너지부에서는 연방정부겠죠. 그 에너지부에서는 이 사건, 이 문제 이거 매일 논의한다는 겁니다. 하루도 논의 안 하는 날이 없다. 이렇게 이런 어떤 분위기를 전하고 있습니다. 에퀴노르 입장은 베이 두 노드 총 프로젝트 금액이 대략 지금 160억 달러 지금 잡고 있다는 겁니다. 이 중에 100억 불이 연방과 지방정부의 로열티 등으로 지금 지출된다는 겁니다. 그리고 프로젝트 기간 동안 연간 16,000명 고용 효과가 있다는 겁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최대 생산 그 양이 매일 한 20만 배럴 오일 생산할 거다. 뭐 이런 계획입니다. 이건 뭐 이전에 여러 번 본 내용이고요. 그래서 에퀴노르 대변인은 이제 그 매장량이 저렇게 늘어난 게 반갑지 않은 모양입니다. 아주 신중합니다. 그래서 자기들이 평가하기로는 경제적으로 기술적으로 생산 가능성 기준으로 평가를 해야 하기 때문에 매장량이 뭐 처음보다는 좀 늘었다 하더라도 처음에는 3억 배를 잡았었거든요. 예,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 근데 자기들이 볼 때는 매장량이 10억 배럴은 안 되고 한 5억 배럴은 넘을 것 같다. 이렇게 좀 낮추어서 말하는 것 같습니다. 네. 그래서 어떤 그 최대로 뽑아 올릴 수 있는 양, 또 그런 가능성 기준으로 오버 평가하지 않겠다, 이런 취지인 것으로 이해가 됩니다. 예. 평가하는 기준에 따라서 그 매장량이 달라지는 거, 이거는 이런 종류의 프로젝트에서는 흔한 일이다, 이렇게 하면서 분위기를 좀 cool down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베이두 노드 저 프로젝트는 저게 만약 되면은 캐나다 최초의 심해 오일 프로젝트라고 합니다. 보통 깊이가 한 1170m 된다고 합니다. 엑손 모빌에게 허가된 헤브론 그 oil field는 평균 수심이 한 93m라고 하니까 뭐 완전히 다르죠. 예. 그래서 이 프로젝트 결국 그 우리로서는 그 사전 설계 절차 지금 그 입찰 그 진행 중인 것으로 이렇게 알고 있죠. 거기에서 이제 삼성중공업, 뭐 한화조선 등이 최소한 두 개 업체를 선정할 테니까 그게 이제 낙찰 받는 거죠. 그 다음에 본계약 FPSO 이제 수주 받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FID가 언제 이루어질 것이냐. 에퀴노르는 막 이러면 금년 말경, 응? 아니면 늦어도 내년에는 이제 그 공식적으로 FID, Final Investment Decision 가능할 것 같다, 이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금년에는 그 사전 설계 그 프로젝트가 진행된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뭐 원래부터 이렇게 알고 있던 내용을 다시 한번 그 확인되는 것 같고요. 이런 어떤 그 원래 계획대로 진행될 가능성이 훨씬 높아진 것 같습니다. 예, 이렇게 그 정리하겠습니다. Thanks for watching. See you next.